정말 많은 작품을 했죠.
So many, right?
2010년부터 뮤지컬을 했습니다.
Since 2010.
제 뮤지컬 보신 적 있는 분이 있나요?
Who here has watched my musical?
그래도 많이 못 보셨네요.
Not that many.
오늘 처음으로 보시게 될 겁니다.
Well, today will be the first time you get to watch.
제가 가장 마지막으로 작품했던 벤허라는 뮤지컬의 넘버를 불러드릴 건데요.
I'm gonna sing a song from BEN-HUR, which is the last musical I did.
벤허의 운명 들려드릴게요.
Let's hear Destiny.
제가 막 크게 하진 않지만 연기가 조금 있거든요.
And I don't do a lot, but there is some acting in there.
그러니까 눈빛이라든가
So through my eyes
손 막 이런 거가 있거든요.
and some head points.
이상한 사람이 아닙니다.
I'm not a strange person.
I'm not a stranger. 이 뮤지컬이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So just think of it as a musical and enjoy.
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자. 운명 더는 피할 수 없는 이제 내 앞에 있는 피로 젖어 뜨거워진 칼이 날 부르고 있어. 숙명 누가 알까 나의 분노와 고통, 모든 걸 잃고도 손발이 묶인 채 비명만 질렀던 그날의 악몽을 누가 알까. 그 어떤 쾌락도 저 찬란한 부귀영화마저도 좋은 음식 좋은 옷들과 잠자리 이 모든 게 날 취하게 한 독이 든 술잔 이제 다 벗어던져버리고 나에게 주어진 운명을 따라 지옥의 강을 건너 피로 얼룩진 땅 그곳에 가리라. 승리의 월계관마저도 위대한 영웅의 칭호도 죽음과 바꾼 자유마저도 날 붙잡을 순 없어. 이제 내게 말해주소서. 이런 시련과 고통, 이런 부와 명예까지 함께 주신 이유를 이제 알려줘요. 내가 살아온 이유, 모든 것 잃고도 손발이 묶인 채 비명만 질렀던 그날의 악몽이 당신의 뜻인가요? 이것이 운명, 살아있는 이유. 복수의 칼을 들어라. 이제 내가 너의 죄를 심판하리라.